예, 아, 정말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로봇 무인 충전기입니다.
맞습니다. 아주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네.
이 전기차가 충전구역에 들어서게 되면 이 로봇이 이 차를 알아서 인식을 해서 이 충전구에 충전기를 꽂아줍니다.
네. 정말 신기한데요?
맞습니다.
네.
저도 전기차를 실제로 충전을 해본 입장으로서 이 충전기가 굉장히 생각보다 무겁거든요.
네. 네.
충전기를 들어서 충전구에 꽂는 데까지 생각보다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저거 하나 집에다 갖다 놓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생각보다 비쌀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래요? 뭐 주유소 하나 차리는 마음으로 뭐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있는 이곳은 서울 모빌리티 쇼가 열리고 있는 일산 킨텍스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신재은 기자가 또 자동차 출입을 굉장히 오래 해왔기 때문에 이 모빌리티 쇼 굉장히 여러 번 참여를 해봤을 것 같은데 예년과 좀 다른 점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전시 규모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네,
2배 이상 확대됐는데요.
두 배나.
네, 아무래도 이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개최되는 첫 전시회라는 점에서 이 전시 규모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네, 전시 규모가 커졌다는 건 그만큼 볼거리도 풍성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 세계 최초로 이곳 모빌리티 쇼에서 공개되는 신차가 무려 8대에 달합니다.
네. 8대나.
네.
네, 보통 이제 이런 모빌리티 쇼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차량 한두 종 정도 될 것 같은데 무려 8대나 공개가 된다.
네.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또 볼거리가 또 있지 않습니까?
레이싱 모델이 없습니다.
레이싱 모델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네, 그만큼 이 자동차 제작사들이 이 레이싱 모델 없이도 이 차량 자체의 그런 기능으로만 승부를 보겠다, 이 자신감이 붙었다, 이런 증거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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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모빌리티 쇼를 좀 더 집중적으로 차량에 집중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보통 저희가 이제 모빌리티 쇼라고 한다면 올 한 해 모빌리티의 트렌드 짚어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의 모빌리티 트렌드 세 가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형 전기 SUV죠.
네, 보통 대형차, 이 아빠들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네.
이 전기차에도 드디어 대형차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이 대표적으로 기아가 EV9을 이곳에서 공개를 했고요.
예.
또 벤츠는 EQE, 또 EQE SUV를 여기에 공개를 했고, 이 BMW는 이 XM, 뉴 XM을 모든 관람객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보통 전기라는 트렌드는 알겠는데 전기차라는 대형이라는 트렌드도 있나요?
네.
대형은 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전기차에서 대형은 이 보통 전기차 차량 라인업 평가할 때 이 중형에서 대형까지 모두 갖춰져야지 소비자들이 아무래도 선택지가 넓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이제 대형차도 중형에서 대형까지 이 라인업을 모두 갖춤으로 인해서 앞으로 전기차의 대중화 시대가 이제 곧 열릴 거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아빠들의 로망 대형 SUV 전기차로 등장을 했다라는 점이 첫 번째 트렌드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두 번째 트렌드가 또 있죠. 바로 자율주행 3단계입니다.
맞습니다. 이 자율주행 하면은 보통 어떤 모습을 상상을 하시나요?
뭐 보통은 뭐 차에 타서 목적지까지 핸들에 손 한번 안 올리고 끝까지 가는 그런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이 모습이 곧 현실화될 예정입니다.
오,
이 기아가 대표적으로 EV9에 이 자율주행 3단계 기능을 탑재를 할 예정인데요.
네.
네, 이 자율주행 3단계가 뭔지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보통은 이 직전 2단계에서는 이 차량의 운전자가 핸들에 무조건 손을 얹어야 하고 이 전방을 주시해야지만 이 차량 주행이 가능했는데요. 이 3단계에서는 고속도로나 이 자동차 전용 도로 같은 이 특정 구간에서 운전자가 핸들에 손을 얹지 않고도 또 전방에 주시하지 않고도 차량이 알아서 스스로 주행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그동안 뭐 벤츠나 뭐 BMW 여러 차들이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개발돼 있었지만 국내에서는 사실 뭐 여러 제도나 이런 게 미비해서 좀 어려웠는데 이번에 기아가 이 EV9에서 자율주행 3단계가 도입이 됐으니까 앞으로 좀 빠른 도입 국내에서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빠른 출시를 위해서 현재 모든 상황을 가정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르면은 2분기 아니면 하반기쯤 이 자율주행 3단계 전기차 기아가 이 국내 최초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올해 드디어 자율주행 3단계 나온다는 소식이고요. 트렌드 세 번째, 바로 자동차와 ICT의 융합이 훨씬 더 강화됐다, 이런 거죠?
맞습니다. 이 SKT가 이 볼보 자동차에 이 AI 인공지능 서비스를 도입할 예정인데요.
네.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차 안에서 에어컨 좀 켜줘 라고 이렇게 했을 때 차가 알아서 에어컨을 작동을 시켜줍니다. 그만큼 차가 똑똑해졌다는 걸 의미하죠.
이제는 뭐 핸들을 굳이 이렇게 잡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목소리 하나로 차 안에 있는 걸 모든 걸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다는 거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결제.
결제도 이제 가능합니다. 네.
네.
차 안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카드의 정보를 등록을 하게 되면은 차 안에서 음식을 주문해서 결제를 할 수 있고요.
네.
또 충전도 차 안에서 가능합니다.
네. 이런 전기차 무선 충전, 무인 충전, 이것도 이제 차에 내리지 않고 결제까지 할 수 있는 현대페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그만큼 차 운전자가 굉장히 편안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모빌리티 트렌드 확인해 봤고요. 오늘 열리고 있는 이 서울 모빌리티 쇼, 오늘이 끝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다음 달 이제 4월 9일까지 모빌리티 쇼는 열립니다.
네.
네, 모든 신기술들이 이곳에 집합이 돼 있고 앞으로의 모빌리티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이 시간이 되신다면 주말에 한 번쯤 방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 모빌리티 쇼의 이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단연 이 기아의 EV9일 텐데요. 저희 취재 기자가 마침 이 기아의 EV9 간단 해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한번 만나보시죠.
네, 이번 서울 모빌리티 쇼의 주인공은 단연 기아의 EV9입니다. 지금 저쪽 편에서는 EV9의 실차를 보기 위해서 관람객들이 줄까지 서가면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EV9은 어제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실차가 먼저 공개가 됐는데요. 대중 앞에 그 모습을 드러낸 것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간단하게 제품의 몇 가지 특징만 좀 살펴보면요. 이 전면부를 봤을 때 디지털 패턴 라이팅 그릴이 들어가 있고 또 LED 헤드램프가 이렇게 쭉 이어져서 나오는 거대한 좀 웅장함을 보여줍니다. 사실은 이 EV9 실차가 공개가 됐을 때 이 디자인에 대해서 소비자들의 호불호가 좀 나뉘기도 했었습니다. 뭐 소울을 좀 닮았다는 부정적인 의견도 있었지만 기아에서는 이 거대한 몸집에서 조금 더 속도감 있는 날렵한 디자인으로 디자인을 세팅을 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형 전기 SUV 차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얼마나 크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아에서 밝히기로는 지금 전장이 한 5m가 넘고 전폭은 2m가 채 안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현대차의 팰리세이드보다는 조금 더 크고 기아의 카니발보다는 조금 더 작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휠베이스가 좀 긴 게 특징입니다. 이 휠베이스가 늘어나면 아무래도 차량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카니발보다는 좀 작지만 휠베이스 길이는 카니발보다 오히려 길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실내 공간을 뽑을 수 있다, 이런 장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죠. eGMP가 이제 적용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기아에서는 EV6 이후에 두 번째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2열에 어떻게 보면 많은 정도의 실내 공간을 뽑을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2열의 독립형 시트와 더불어서 벤치형 시트, 그리고 swivel 시트도 적용할 수 있는데, 이 swivel 시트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차량의 시트가 돌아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저걸 이제 180도까지도 돌릴 수가 있어서 마치 이제 기차를 탈 때 이제 탑승객들이 서로 마주보면서 운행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런 효과를 누릴 수도 있고요. 또 이쪽 창문 쪽으로 이제 차량 좌석을 좀 바라보게 만들 수도 있어서 좀 더 차를 타고 내리기에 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모델이 GT 라인 모델이고, 여기 뒤에 있는 이 모델은 이제 일반 모델입니다. 사실 이제 내외관 디자인 그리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지만, 전기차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행 가능 거리가 얼마나 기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EV9은 아직 정식적으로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목표 가능 거리가 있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 목표가 한 500km 정도 됩니다. 배터리 용량이 99.8kWh인데 EV6보다 한 20kWh가 늘어나면서 주행 가능 거리를 좀 더 늘렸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러니까 2륜과 4륜 모델이 먼저 출시가 되는데, 2륜 모델은 뭐 내연기관으로 치면 한 200마력 정도, 그리고 4륜 모델은 한 300마력 정도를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4륜 모델에서 부스트 옵션을 좀 추가를 하면 제로백도 한 5.3초 정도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스피드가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EV6, EV9의 이 GT 라인에서 좀 더 특징이 있는데요. 고속도로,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최초로 고속도로 자율주행 레벨 3가 적용이 됐습니다. 저 위에 보시는 것처럼 라이다 센서 2개를 포함해서 센서가 한 15개 정도가 들어갔는데 이 레벨 3는 이제 조건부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원하는 목적지까지 차량이 손을 떼고도 갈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EV9에서 좀 아쉽게도요, 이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만 자율주행 레벨 3가 가능하고 아직까지는 최고 시속도 80km로 좀 제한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어제 언론 브리핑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뭐 이런 것에 대한 질문도 좀 했는데 기아에서는 이런 제한 규정들의 완화 가능성을 좀 열어두면서 추가적으로 고속도로 자율주행 기술을 발전할 가능성을 좀 열어뒀습니다. 자, 이렇게 EV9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가격이 사실 제일 중요한데 지금 라운드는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절반이라도 받기 위해서는 한 8,500만 원 이하로 가격대가 형성이 돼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옵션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EV9의 가격은 한 8천만 원 초반에서 시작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올해 이제 기아의 최고 전략 상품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그러니까 기아에서는 어떻게 보면 올해 가장 주력을 해서 판매할 그런 차량입니다. 이르면 5월 정도에 출시가 예상이 되는데 소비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서울 모빌리티쇼가 열리는 일산 킨텍스에서 한국경제TV 정재홍이었습니다.